합니다. 소원비고 소을 말해봐. 아까 아까 한데 저거 하나, 브라시터지 나. 잘나오나이 축구 아까 축구. 고맙습니다. 어? 어? 이러, <laughs> <laughs> 아, 고맙다. 잘 나와봐. 어? 이놈, 이놈은 없다. 아, 없어, 없어, 아, 어, 고맙다 잘, 잘 먹고 더 먹고. 많아 날 묶어도 들었고조가지고가 천에 하 어. 아! 성카 조용히 하세요 조용아하세 아, 이리 와손안았어 너무 깔끔하게 떨어졌어 조용 하라고 조용히 하라 이거 어디서 아, 야은어디 칼로+ 칼로 절단시 해야 되는 거야 이거? 이거는 마음대로 해뭐 맛있을 수데아 미리 말씀하시지. 그럼 이스를안을 텐데. <laughs> 그러면 얼마예요아 뭐. 절단시 하는데 다가 뭐야? <laughs> 아 절단 제가 하는데 다른데 가면 절단 난데. 딸기는 여기 따로 빼야겠네. 아, 딸기. 아나 할머니 매시면 안 돼. 가야 된다며 공부하러. 공부해야지. 아니, 방학 때 방학 때. 방학 때는 괜찮지. <laughs> 방학 때 계속, 방학 계속 있어 어떻게. 계속. 뭐. 계속은 뭐니 쯔 할머니 불편하시게. 할머니 불편하시면 돼. 다잘 한 달은 아니, 어, 도 그냥 한 몇... 일주일 정도. 그렇게 해라 일주일? 응 할머니가 한달 l l my own. I'm not. I'm n 아. t 주 m 2주일 i 주일 o t I'm not. I'm not. I'm n o 일 I'm 다 체험 캠프 얼마예요? 살찌겠어 <laughs> <어이>, 오, 귀엽다. 딸기 먹. 꼽고 있네. 와이, 와이. 방은 이렇게 있고 딸기를 얹어서 만들었어. 그런 거 같아요. 예, 예, 예. 빵공연에 나오고. 그 이건 바로 된다고 할까? 몇 동안 해야 되 <laughs>